네, 안녕하세요. 도아스테이입니다. 저희는 고성군 대가면에 위치한 107년 된 한옥을 리모델링하여 한옥 체험과 따뜻한 온수풀, 맨발 걷기 체험 등 다양한 추억을 남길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세동마을 어르신들 모시고 같이 이제 식사하는 자리고, 이제 오늘 오픈 전에 인사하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용하던 마을이 도아스테이지가 와서 활기가 찹니다.
뭘로 할까요?
창원에서
아, 그냥 막내인데 막내라 해주시면 안 됩니까?
막내도 아니고 막내는 안 되지.
막내는 안 돼. 또 밑에 있으니까. 우리 아들이 막내다.
창원댁으로. 자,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예.
강원댁입니다. 강원댁.
각시 하지 말고 창원댁.
네, 알겠습니다. 알아들을게요.
네, 오늘은 도아스테이가 위치한 세동마을의 어르신들을 초대하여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조용한 마을이 도아스테이로 인하여 사람 소리 들린다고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